안녕하세요. 칠월 하순의 꽃담원입니다. 어, 이 칠, 팔월은 사실 배롱나무가 거의 주연이네요. 어, 특히 올해는 이제 배롱나무가 예뻐서 이 배롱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이 백합과 식물들, 어, 이제 꽃핀 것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 배롱나무는 참 오월 초에 잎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어, 이렇게 칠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을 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아주 맹렬히 꽃을 피웁니다. 참 대단한, 에, 식물이죠. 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한여름에, 예, 묵은 어, 옷들을 벗습니다. 아, 그래서 매년 이렇게 이제, 예, 옛 것을 버리고 또 새로운 것을 취해서 또 이제 이듬해 꽃을 피우는 거죠. 그러니까 대기만성형 식물이면서 우리 인간들한테도 상당히 여러 가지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예, 거의 이제 분홍색으로 저희 집에 한 삼십여 그루가 있는데, 예, 아주 화사하죠. 이제 마침 오늘 그 저희 시민정원사 수업이 있는 날이라, 아, 이제 교육생들이 이제 하나둘 이제 들어오고 있네요. 어, 이게 이제 배롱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백합과 식물들이죠. 이 백합 중에 이제 백합은 크게 오리엔탈 나리와 아시아틱 나리 이렇게 구분을 하죠. 오리엔탈 계통들은 되게 향기가 강하고 화려하죠. 아시아틱, 우리 참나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좀 향기는 없지만 상당히 이제 꽃이 좀 오래가는 편이죠. 예, 아까 이 흰색은 아마 산나리나 카사블랑카 유래된 품종이고, 어, 얘는 이제 르네브라고 그래서 아주 향기가 아주 진하죠. 어, 한번 피어 있으면 거의 뭐 한, 어, 한 이십 일 정도, 어, 이게 꽃담은 전체 향기가 꽉 찹니다. 어, 특히 이제 백합은 이런 꽃술이죠. 어, 이것도 이제 옷에 묻으면 잘 안 떨어집니다. 아, 좀 주의가 필요하죠. 예, 그리고 저희 동네에 이제 이런 참나리가 굉장히 많이 자생을 해요. 어, 이 참나리도 한 이십 일 정도, 어, 이제 볼거리를 좀 주지요. 음, 그리고 이제 원추리죠. 원추리도 이제 백합과 식물인데, 에, 이것도 이제 꽃은 하루밖에 안 펴요. 그래서 이제 데이릴리라고도 하죠. 근데 계속 이제 꽃대가 나오고 또 꽃봉오리도 여러 개가 달려서 한 포기로 보면 한, 한 달 보름 정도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여름 정원에 이 백합과 식물 중에 이제 이 비비추, 옥잠화죠. 이렇게 이제 호스타 종류라고 볼 수 있는데, 이를 빼놓고 얘기가 어렵습니다. 어, 특히 이제 이 꽃들은 이제 한여름에 피는데, 사실 이제 이 호스타 종류는 꽃보다는 잎이죠. 예, 그래서 한 사월부터 어, 여름 전까지 이렇게 무늬를 보는, 어, 품종들이 많이 나와서, 어, 사실 한국의 정원에서도 이제 호스타 없는 정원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들 쓰고 있습니다. 그 잎도 굉장히 무늬도 다양해지고 있고요. 이제 옥잠화에 수리된 계열은 이렇게 꽃이 흰색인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뭐 어쨌든 이제 한국에서 많이 쓰이는, 에, 이제 초화류 중에 이제 백일홍 따를 게 없죠. 초본류 일 년 초 이제 백일홍. 예, 화색도 여러 가지가, 아, 있어서 좀 한 색보다는 여러 가지 이렇게 섞여 있는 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이제 숙근 프록스예요. 이제 프록스도 숙근이 있고 일 년 초가 있는데, 예, 이제 프록스도 개화가 꽤 길어요. 꽃색도 이렇게 이제 화려한 분홍 또는 백색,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진한 이 빨간색까지 있는데, 에, 참 예쁘죠. 이 보면 볼수록, 어, 예쁩니다. 꽃색 특히 이제 핑크이면서 가운데 이제 빨간 점이 박혀 있는. 어, 그리고 얘들이 이제 또 이 꽃이 일 차 치면, 어, 꽃, 진 꽃들을 잘라주면 다시 또 이 차 개화를 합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아마 한 두세 달 정도 꽃은 충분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북하게 이렇게 이제 군식을 하고, 어, 옆으로 뻗지 않고 포기 형태로 자라기 때문에 다른 것과도 잘 어울리죠. 어, 이제 흰색도 있고, 어, 이렇게 이제 거의 붉은색도 있고, 아니면 두 개 섞은 복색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잘 쓰면 좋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백리향 종류예요. 어, 이게 우리 그 타임이라고 하는 허브는 거의 사월에 피는데, 우리 섬백리향은 이제 여름에 이렇게 꽃이 핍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 버베나도 지난 사월에 심었는데 사월 하순부터 꽃이 피더니 지금 오월, 유월, 칠월 뭐 계속 지금 이제, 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봉선화, 아, 아, 얘는 이제 우리 토종처럼 취급이 되는 토종 봉선화죠. 옛날에 손톱에 불도 들였던. 예, 그래서 지금 한참 한여름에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근데 부용, 일종 이제 미국 부용. 어, 이 꽃이 굉장히 크고 화려하죠. 이 무궁화랑 같은 아욱과, 아, 집안이고, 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개량이 돼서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에, 특히 보면은 돌출된 게 이제 주두죠. 어, 근데 그 안에 이제 이 수술들이 있는데, 일종의 이제 벌들이 이제 일종의 선불 시스템이죠. 먼저 값을 치르고 안에 이제 꿀을 주니까. 어, 그 이제 리아트리스예요. 어, 리아트리스. 약 한 달 정도 자란 꽃들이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줄무늬를 이뤄서, 어, 잘 자랍니다. 어, 역시 이제 꼬리풀 종류인데, 에, 우리 산꼬리풀, 얘는 이제 긴 산꼬리풀이라고, 어, 굉장히 번식력이 강해서 몇 해 안 됐는데 지금 전체를 꽉 지금 점령을 했습니다. 얘는 이제 키가 작은 복매꼬리풀인가 하는 종류인데, 또 키가 작은 것들이 작은 대로 이렇게 지피형으로 훌륭한 소재죠. 어, 역시 이제 작은 꽃들이 다닥다닥 모여서 이렇게, 예, 수북히 피는 것들로 부처꽃을 빼놓을 수가 없죠. 어, 원래 이제 습지 식물인데 이렇게 뭐 대체로 잘 견딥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어, 예쁘죠. 어, 그리고 이제 텃밭 주변에 이제, 에, 이제 곤충, 어, 이 파수꾼으로 심은 이제 메리골드들이, 이런 이제 프렌치 메리골드죠. 어, 여전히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주 달개비의 에, 뒤영벌이죠. 어, 호박벌인가요? 어, 하여튼 상당히 오랫동안 앉아서 그 있는 꿀을 다 따고, 어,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덩치도 크고, 어, 이제 벌 다 봤는지 이제, 예, 쟤는 이제 이미 수정이 다 됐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 토풀이에요, 토풀. 어, 이 허브로는 yarrow라고 또 하죠. 서양 토풀. 어, 꽃색이 이제 우리 자생 토풀은 흰색인데, 이렇게 서양 토풀은 핑크나 또는 노란색도 있습니다. 얘는 이제 애기 범부채라고도 하죠. 이제 크로커스미아인데, 에, 이제 거의 끝물이네요. 이제 밑에서부터 꽃들이 쭉 위에서 피어서 이렇게 달리죠. 색이 아주 진홍색이라고 봐야 되겠죠. 에, 이제 아스타 종 중에 이제 벌개미취라고 하는 종류인데, 에, 그러니까 가-, 그 국화과 식물 중에서 이제 가장 빨리 이제 꽃을 피는 식물. 특히 이게 번식력이 강해서 이게 경사면에 심으면 전체를 피복하는 그런 효과도 큽니다. 쑥갓이에요. 어, 쑥갓이나 상추 이런 것들이 여름에 꽃이 피죠. 어, 그래서 이제 꽃 피기 시작하면 이제 잎들이 써서 이제 못 먹게 되죠. 어, 이제 목수국들이 이제 저희 집엔 좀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이제 작년에는 좀, 음, 적었는데, 예, 그래서 라임라이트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 한, 한 달, 두 달, 어, 거의 가을까지 뭐 이제 쭉 피어나겠죠. 이제 이 산수국 종류는 이제 거의, 예, 끝물인데 여전히 그냥 이제 꽃이 져도 이, 이 꽃차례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보기가 좋아서 이제 그대로 이 관상 가치가 있습니다. 범부채예요. 범부채. 범부채 이제, 예, 씨앗을 어, 어느 선생님이 주셔서 뿌렸는데 이렇게 다양한 변이가 나옵니다. 이 노란색도 나오고, 어, 예쁘죠. 어, 저 배롱나무 보고 밑에 백일홍 꽃이 우리 친구 하자고 그럽니다. 같은 백 일 동안, 예, 꽃이 피니까. 어, 그래서 이제 목백일홍이라고도 구분하죠. 배롱나무를. 예, 오늘은 그 시민종사 수업이, 예, 주로 가든 파티에 대한 수업이라 아주 즐거운 시간들이죠. 여름도 이렇게 흘러가네요. 행복한 여름 되세요.